최근 흡연자들이 금연 목적으로 많이 구매하는 무니코틴 전자담배, 과연 실제로 금연 효과가 있을까? 결론부터 말하면 효과는 분명히 있다. 사이언스지 최신 논문에 따르면 무니코틴 전자담배 니코틴으로 망가진 도파민 체계를 회복시킨다고 한다. 즉, 니코틴은 없지만 흡입 행동으로 뇌를 속여 금연 효과를 주는 것이다. 그런데 에스엔에스에서 무니코틴이라며 광고하는 이 제품들, 정말 무니코틴이 맞을까? 아니다. 무니코틴 흡입기기 업체 마흔세 개를 조사한 결과 구십구 퍼센트가 몰래 니코틴을 넣거나 중독성이 다섯 배 강한 유사 니코틴을 사용하고 있었다. 금연을 위해 샀지만 오히려 중독이 심해지는 꼴. 모든 업체를 공개하고 싶지만 법이 허락하지 않는다. 대신 진짜 무니코틴 기기를 판매하는 유일한 업체를 공개하겠다. 레드, 니코틴, 합성 니코틴, 메틸 니코틴, 그 어떠한 중독 물질도 없고 기타 발암 물질까지 없다는 것이 다수의 시험기관을 통해 입증된 국내 유일 업체다. 심지어 타격감, 풍미로 특허까지 받았으니 금연을 고민하는 흡연자라면 레딜로 갈아타라. 흡연자를 중독에 묶어두는 업체들에게 더 이상 속지 않길 바라며 영상을 마친다. 내 가족, 친구가 피해자가 되길 원하지 않는다면 이 영상을 최대한 많이 공유해라.